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저번 시간까지 해서 완성된 그 MCDA 데이터를 가지고 그 래스터 계산기를, 그 raster calculator를 이용해서 본격적인 MCDA 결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 시간까지 해서 크게는 지형 뭐 백 점 만점에 이십 점, 대중교통은 백 점 만점에 삼십오 점 배점이고 시장 규모는 백 점 만점에 사십오 점 배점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경사도 십 점, 향 십 점, 그래서 각각 십 점 만점을 우리가 계속 만들었기 때문에 뭐 곱하기 일씩 되는 것이고, 대중교통 같은 경우에는 십 점 만점을 했기 때문에 삼 점 오를 곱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시장 규모 같은 경우에 총 사십오 점이고 추정 매출이 이십 점으로 그 가중치가 이가 되고 이 점 영이 되고, 직장 인구는 이십오 점이니까 십 점 기준으로 했을 때 가중치는 이 점 오가 됩니다. 이것을 감안해서 한번 분석토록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 래스터 계산기로 전부 다 점수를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험 삼아 하는 거니까 음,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른쪽 위에 Processing Toolbox에서 raster calculator를 검색하면 raster analysis 중에서 맨 위에 raster calculator가 있죠. 더블 클릭해 주시고 그 raster analysis, raster calculator가 나왔죠. Input layers 같은 경우에는 calculator에 반영시킬 layer를 선택하는 건데 이렇게 다섯 개 layer가 있으면 됩니다. 옆에 대괄호로 가로 씌워져 있는 거는 좌표계인데요. 좌표계가 서로 달라도 괜찮습니다. QGIS가 전부 다 보정시켜 주기 때문에, 계산해 주기 때문에 상관없고요. 이 다섯 개를 전부 다 클릭해 주겠습니다. 선택해 주시고 OK 버튼 누르시면 다섯 가지 layer가 input 되었다고 음, 뜨죠. Expression, 이제 수식을 써야 되는데 오른쪽에 expression 버튼 누르시고 여기서부터 수식을 짜야 되는데요. 일단은 항목이 다섯 가지이기 때문에 괄호로 괄호 다섯 개를 덧셈으로 연결시켜서 기본적인 선형식 구조를 만들어 줍니다. 괄호 두, 두 번째, 그리고 또 덧셈으로 연결하고 괄호 세 번째 덧셈, 괄호 네 번째 덧셈, 마지막 괄호 다섯 번째 하고, 그 첫 번째는 그 우리가 첫 번째 기준이 지형이죠. 지형이 뭐 두 가지 기준인데 음, 이 안에서도 그러면은 두 가지에 나눠지니까 괄호가 또 하나 들어가고 덧셈, 그리고 또 괄호가 또 하나가 필요하죠. 이렇게 그러니까 중괄호가 되고 그 다음에 세부 항목이 되는 겁니다. 가장 왼쪽 같은 경우에 우리가 맨 처음 본 게 경사도네요. 경사도니까 경사도가 지형 경사도 퍼센트 점수하죠. 더블 클릭 해주시고 일단 가중치를 일이긴 하지만 곱해주겠습니다. 일 점 영 쳐주시고 곱셈, 음, 별표로 이제 곱셈 눌러주시면 됩니다. 계속 이런 구조입니다. 이것도 가중치가 보니까 일 점 영이죠. 일 점 영, 그 다음에 곱하기 지형향 점수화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봤을 때 어디 보자. 대중교통이네요. 대중교통은 단일 항목이죠. 그래서 지하철역 직선거리 이게 삼 점 오, 삼 점 오 곱하기 교통 지하철역 직선거리 더블클릭해서 넣으시고 그 다음에는 어, 시장 규모, 추정 매출과 직장 인구가 있는데 아 그러면 뒤에 거는 필요가 없고 이 안에 세부 항목 두 개를 만들어 줘야겠네요. 괄호 하나 더하기 그리고 또 괄호 두 개 해주시고 그 앞에 첫 번째 거에는 추정 매출이 가중치가 이 점 영이네요. 이 점 영 해놓고 곱하기 추정 매출이 맨 위에 있네요. 시장 규모 추정 매출 점수화. 그 다음에 두 번째 괄호에서 직장 인구인데 이 점 오죠. 이 점 오 곱하기 어, 시장 규모 직장 인구 점수화. 네, 이렇게 하면은 전체 식 구조가 완성되는 것이고요. 상태에서 OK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식이 반영되고 아래쪽에 있는 Output Extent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서울시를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른쪽 쐐기에 Calculate for Layer에서 우리 서울시 구역계 클릭해 주시고요. Output Cell Size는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오십, 오십 by 오십을 해주시고 Output 씨알에스는 좌표계를 선택하라는 건데 drop-down 메뉴 중에서 뭐 Project CRS 뭐 삼팔오칠 이걸 누르시거나 아니면 오른쪽에 있는 지구본 모양 Select CRS 누르셔서 그냥 필터에서 삼팔오칠이라고 치시면 아래쪽에 이피에스 삼팔오칠이라고 뜨죠. 얘를 클릭하신 다음에 뭐 더블 클릭 한다든지 이렇게 한 상태에서 왼쪽 위에 이 화살표 버튼 Go Back으로 들어가시면 설정됩니다. 그 다음에 임시 파일로 한번 run을 시켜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고요.
어디 보자. 메뉴 올려서 결과 나온지 보겠습니다. 예, 최저점이 십육 점 오 점이고 최고점이 백 점이네요. 그 이것도 좀 잘 보기 위해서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최저점과 최고점 사이에 일단 최저점이 이론적으로는 영 점이니까 minimum을 symbology에서 minimum을 영으로 해놓고 maximum은 이제 백 점이겠죠. 그리고 그 상태에서 위에 그 single band gray로 되어 있는 것들을 render type을 single band pseudo color 위에서 네 번째로 선택해 주시고 어, interpolation을 discrete로 해주시고 color ramp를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specular로 선택해 준 다음에 왼쪽 아래 모드를 음, 이거는 equal interval이 좋겠네요. 등간격으로 해주시고 클래스를 뭐가 좋을까요? 음, 아, 위에 minimum을 영, maximum을 백으로 해주시면 이십 점 간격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오 등급으로 나누는 거라고 보면, 보면 되겠습니다. Apply 누르시면 이렇게 결과가 만들어지죠. 나중에 또 쓸 수 있기 위해서 스타일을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Save, browse, 스타일, 음, 해가지고 여기에 <clears throat> MCDA 음, 오 등급, 오 등급 구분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그 save, OK 누른 다음에 OK 누르시면 되겠네요. 아니면 제가 이거를 제공해 드릴 테니까 적용하셔도 되고요. 문제 없는 것 같으니 그 function은 끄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살펴보시면은 MCDA 준비가 다 마무리가 된 상태고 이렇게 예, 이렇게 근린상가 진행 물건들 우리 보시면은 아, 점수가 높은 일 등급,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영역에는 어떤 매물이 있구나 라고 하는 것들 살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개별적으로 정보를 살펴볼 수도 있고요. 아, 이 안에 있는 물건은 중구 충무로 이가에 있는 물건이고 유찰 두 번 되었고 감정가 인하율은 감정가 대비 최저가가 육십사 퍼센트 수준이구나. 음, 근린상가 중에서도 서울중앙 이십일 기가 담당하는 물건이구나. 입찰 기일은 오월 이십칠일 열 시까지구나. 뭐 이런 식으로 사-, 하나하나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원한다면은 저번에 배웠던 티엠에스 포 코리아의 브이월드 맵이나 아니면 카카오 맵을 가져와서 살펴볼 수도 있겠죠.
예, 좀 같이 중첩해서 보려면 이 calculated라고 되어 있는 이 레이어에다가 transparency로 들어가서 뭐 투명도를 주는 방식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네, 이런 방식으로 중첩해서 볼 수 있겠죠. 아, 이쪽 일대가 상권이 괜찮구나. 그 주변 이 등 다른 등급이긴 한데 좀 그렇구나. 네, 색깔 같은 경우에는 이건 카카오맵은 뭐 조정은 안 되는데 네, 이런 식으로 같이 중첩해서 볼 수 있고 뭔가 눈여겨봤던 매물이 있는데 그런 매물들은 근데 보통은 뭐 괜찮은 지역에 위치하긴 하지, 하네요. 근데 다만 이런 경우에는 별로 한 사 등급지에 위치하는 <clears throat> 그런 것이고 뭐 이런 곳들은 등급이 일 등급은 없죠. 음, 은평구 일대인데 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거는 테스트하는 것, 그러니까 연습하기 위해서 등급을 좀 나이브하게 짜고 그런 문제가 있지만 아마 여러분들께서 정말 진지하게 분석한다고 했을 때에는 엠씨디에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분석하기 위한 기준을, 기준과 그 점수 체계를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에 맞게끔 조정해 나가신다면은 훨씬 더 그 시의성 있는 좀 실제로 작동하는 그런 분석 결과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도 이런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것, 그리고 어떤 절차를 통해서 우리가 엠씨디에이를 진행하고 우리가 그 매물에 대해서 매물이 위치한 상권의 그런 매력도라고 해야 될까요? 경쟁력을 알아볼 수 있는지, 우리의 그 의사결정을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지를 좀 알아봤습니다. 좀 더 전문적으로 들어간다면 이걸 가지고 뭐 가격이랑 기타 등등 해서 좀 파레토 적정, 그러니까 프론티어를 분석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거는 <clears throat> 초급 단계를 넘어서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 단계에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진행하겠고요. 여기까지 좀 힘들게 따라오셨을 텐데 고생 많으셨고 이번 삼 주차 과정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